자, 여러분들 여기 어, 숙대 후문인가? 아무튼 효창공원까지 올라왔어요. 숨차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요 주변에 있을 것 같아요. 왠지 택시들이 많이 돼 있잖아요. 어, 기사식당이니까 내가 봤을 때 택시 무조건 많이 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도 보세요. 오, 전신에 다 택시입니다, 여기. 어, 기사식당 무조건 이 근처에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어, 빠르게 찾아왔다고 생각합니다. 어. 아, 어디서 기사식당 냄새 나는데? 아, 불백 냄새 난, 아, 아, 저기 있다. 아, 찾았어요, 여러분들. 택시 따라가니까 있네. 자, 여러분들, 왔습니다. 자, 일신 기사식당이라고 여기가 어, 불백이 약간 김치 넣어서 하는 데인데 기가 막히대요. 제가 어, 정보를 입수하고 왔거든요. 어, 여기 보세요. 다 택시 대져 있죠? 여기 보면은 어, 다 기사분들 식사하시려고. 어, 자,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택시 기사다 생각하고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손님 많아요. 맛집인, 맛집인 건 확실한 것 같아. 일단 손님 많으면 맛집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불백이 제일 맛있죠. 예, 이 인분 주세요. 덩치 봐서는 오 인분이라고? 오, 오.
반찬은 거기다 덜어서 먹어요.
예, 반찬 더, 여기다 덜어서 먹는 건가? 요, 아, 어, 여기다가 김치를요?
김치를 여기다 이렇게 깔아. 배추김치를.
어, 여기 이제 불고기가 센터에 하는 거고, 요렇게다가 김치를, 어, 색다르네. 이렇게 해서 이런 것도 있고요. 자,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사첩 반상 반찬이 기가 막히게 또 네 개가 있습니다. 이거를 먹고 싶은 만큼 퍼야 됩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 푸시면 안 돼요. 딱 먹을 만큼만 푸셔야 돼요.
많이 먹어도 되는데 냉기면 벌금이라 그래.
어, 냉기면 어, 환경 부담금 있어요, 여러분들 알죠? 어. 그래서 저는 딱 먹을 만큼만 푸겠습니다. 저는 어차피 저는 고기만 먹기 때문에 맛만 보겠습니다. 예. 아니, 또 안 먹을 순 없으니까. 메뉴판 공개? 메뉴판? 근데 여기 불백이 다 불백 드셔, 기사분들. 어. 자, 여러분들 여기 숙명여대 쭉 올라와서 여기 효창공원인가요? 어, 일신 기사식당이라고 제가 돼지불백 먹고 싶었는데 이거 기똥차다고 해서 제가 한번 와봤거든요. 김치는 언제 넣어요, 이모? 지금이에요? 네. 김치 지금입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죠, 이모. 이렇게 이 사이드에 김치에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게 이름 일신 기사식당. 어, 기사식당 치면 일신 기사식당 네이버에 뜹니다, 여러분들. 연관 검색어로. 원체 여기 유명한 집이라서.
아, 가게 이름 말하지 말라고요? 장난 전화 한다고? 아니 근데 오, 오, 여기 위치 알고 싶으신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이거 김치로 이렇게 둥그렇게. 야, 이거는 이런 불백은 나 처음 봐요. 이런 거를 개발하셨나봐. 김치랑 같이 해서 먹는 거. 아, 뒤집어야 돼요? 어, 이렇게 그냥. 여기 오래됐나요? 몇 년이나 됐죠?
삼십 년 넘었어요.
삼십 년이요? 여기 왜냐면 그 백종원 형님께서 뭐 이거를 뭐 김치 불백을 했다는 식으로 말하는데 삼십 년 전에 이걸 하셨으면은 사실 원조 아닙니까?
예. 그렇죠.
맞죠? 원조나 마찬가지잖아. 어. 여러분들 여기가 원조예요, 여러분들. 어. 삼십 년 됐어, 삼십 년. 당면, 당면 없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 이거 지금 일 인분에 칠천 원. 저 이 인분입니다, 이거. 이거 먹고 부족하면은 여기 온 김에 뭐 딴 거 하나 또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칠천 원, 이거 만 사천 원이에요. 반찬 같은 경우는 제가 장난친 게 아니라 일단 너무 많이 퍼놨다가 먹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 여기 바로 옆에 있거든요, 반찬통. 어, 그 요, 요거, 요걸로 스댕, 스댕으로 돼 있으니까 여기다 퍼서 먹을게요, 여러분들. 아니, 뭐 김치랑 고기 있는데 반찬 따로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사실은. 어, 약간 돼지 불백인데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사이드에 김치랑 해서 이렇게 국물이 육수가 빠져나와서 이렇게 약간 전골처럼도 돼서 좀 고기만 먹으면 좀 텁텁하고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게 육수가 있어서 약간 전골 형식으로 돼 있어. 어. 응. 이모, 아, 좀 이따, 저 죄송한데 이거 제가 이 인분 시켰잖아요. 혹시 나중에 밥 부족하면 밥은 한 그릇 더 드-, 먹을 수 있나요? 예, 아, 감사합니다.
밥은 무한 리필이에요. 많이 드셔야 돼.
아, 밥은 원래 무한 리필이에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들 반찬도 무한 리필, 밥도 무한 리필. 어. 기가 막히네. 여기 뭐 상추랑 이런 것도 더 주십니까? 아, 여러분들 이게 진짜 제가 지방 촌 출신이잖아요. 어, 막 뭐 제가 촌에서 올라올 때 뭐 서울 인심이 뭐 야박하니 그랬는데 난 이런 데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뭐 이래 막 다 터주면은 뭐 이거 뭐 돈 남나 이거 이래 이래 이래가 어, 영혼이 없다고?
잠시만요. 아, 저는 먹고 싶은데 아직 덜 됐다고 하셔가지고 허락 받고 먹어야 돼요. 다 됐는지 안 됐는지. 음. 아, 이거 먹어도 되나요? 이제?
예, 드세요, 이제.
아, 이제 먹어도 돼요?
예, 예.
아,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뭐 맛있게 먹는 팁 있나요? 혹시? 뭐 싸먹을 때 뭐 어떻게 먹으라든지.
뭐, 그냥 상추에서 먹으면 되죠.
어, 김치랑 같이 이렇게 해서, 어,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야, 상추도 이거, 이거 무슨 상추지, 여러분들? 약간 좀, 그거, 시장에서 파는 상추랑 좀 다르네? 좀 약간 고급진 것 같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뜨거워라. 아, 큰일 났다. 벌써 쌈 싸는데 뜨거워. 와, 김치가 이렇게 해서, 어, 밥 이렇게 넣고, 마늘, 마늘. 마늘에서, 와. 자, 여러분들. 요렇게 해서 싸먹는 거야. 한 입 드세요, 여러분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거울 것 같은데, 벌써? 벌써, 아, 뜨거워라 할 것 같은데? 음! 와, 괜찮네. 아. 약간 전골같이 육수가 나있는데 시원해. 와. 아. 좀, 좀 특이하네요. 전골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음. 여기 소주는 안 팝니다, 여러분들. 소주는 안 팔죠, 이모. 아, 있어요? 아, 근데 저, 제가 먹으면 안 됩니다. 예. 아, 왜냐면 여기 여러분들 기사식당이라서 기사분들이 운전하는 데라서 제가 소주를 먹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옆에 기사분들도 드시고 싶으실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제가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핑계도 참, 어, 그렇죠, 여러분들. 어, 육수 리필해 주셨어. 아, 뜨거워라.
어디다 그러세요?
음, 음? 괜찮다고? 누구? 아? 아이고, 피부 형님 감사합니다. <coughs> 아이고, 목에 있는 걸리네. 아이고, 형님, 이렇게도 감사합니다. 제가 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못 봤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먹방하는데 귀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그래서 밥 올리고, 고기 올리고, 어, 김치도 딱 하나, 이래 딱. 여러분들 보세요. 자, 여러분들. 와, 똥 차다, 진짜. 아, 근데 목에 걸렸어. 방제를 바꾸자고요, 뭘로? 음, 어, 맛있어? 어. 음. 음, 이렇게 해서 약간 김치 전골 같이 육수가 나와요, 여러분들. 아, 알겠습니다. 이모, 약간 이거 불 낮춰야 되는 부분 아닙니까? 아, 내가 알아서 판, 제가 알아서 판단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가격이 해져요, 여러분들. 가게가 꽉 차 있어요, 거의. 김치 전골 해가지고. 야, 김치 전골이랑 불백이랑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네. 어, 제가 약간 낮췄습니다. <clears throat> 뭐야, 왜 이래? 버퍼 왜 이래? <clears throat> 어, 이제 다시 먹을게요, 여러분들. 아니, 버퍼 되는, 아, 버퍼 타격이 크네. 고화질로 해서 그런가 봐요, 여러분들.
얼굴 인식을 거부했다고? 예, 그럴 리가. 네, 편하게 먹겠습니다. 음. 음, 저 뜨거운 거 잘 먹나봐요. 음. 아, 뜨거워라. 밑반찬도 알겠습니다. 음. 아, 뜨거워라. 사리 종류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전골이 아니라 불백 스타일이라서. 음. 음. 어, 진짜 맛있어요. 음. 고기랑 이 김치 이렇게 굽는 것도 맛있는데 옆에 이거 육수가 전골처럼 이렇게 돼 있어. 아, 아, 진짜 밥도둑이네. 아, 뜨거워라. 밥 볶는 거요? 이모, 여기 혹시 밥 볶아 먹는 것도 있어요?
아니요, 우리는 밥은
아, 볶아 먹는 건 없죠? 어. 여기 밥 볶아 먹는 건 없대. 전골 형식이라. 음. 아, 물 마셔주세요. 목말라요. 저는 목 안 마른데 마셔드릴게요. 음. 아, 시원하네. 물까지 맛있노. 음. 아이고. 아이고, 이피스다님 별풍선 또 열 개 감사합니다. 먹방한테 귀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 인분에 칠천 원인데 저 이 인분 시켰어요. 음. <clears throat> 이게 같은 불백이 이 집의 별미예요. 별미, 이게. 음. 어, 개박사 루루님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아니야, 언니. 그게 가만히 좀 그러면 생각해서
이모, 밥, 밥 딱 두 숟가락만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딱 두 숟가락. 김치 두 개가 나와요. 네. 밥 딱 두 숟가락. 이 김치 딱딱 해서. 다른 메뉴도 있어요. 순두부, 비빔밥, 삼계탕, 대구 매운탕 이런 거 있고, 이거는 제가 불고기 백반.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어요.
예.
삼 인분 먹을 걸 그랬다, 여러분들. 다음에 한 번 더 오면 삼 인분 먹을게요, 꼭. 어, 밥 무한 리필.
요거 가져가도 되고 마음대로 해요. 똑같아요.
음. 위치 방제 확인해 주세요. 방제. 방제 있어요, 위치. 음. 아이고, 걸스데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먹방한테 계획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뚝딱. 와, 여러분 너무 맛있다. 여러분들 이 집은 제 진짜, 제가 진짜 맛있는 거 아니면 맛있다고 강, 강력 추천까지는 웬만하면 안 하잖아요. 왜냐면 저 믿고 왔다가 뭐야 흥삼이 믿고 왔는데 맛없네 이런 소리 들을까봐 제가 웬만하면 강추 안 하는데 이 집은 진짜 강추입니다, 여러분들. 어, 한번 꼭 드셔보세요. 자, 녹화는 여기까지. 뿅!